자, 여러분, 요즘 들려오는 소식 정말 기가 막히지 않아? 김건희가 구치소에서 남편 윤석열한테 전한 말 진짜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지? 내가 죽어야 남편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? 이게 그냥 절망의 읍소라고 누가 믿을까? 사실은 윤석열 들으라고 던진 가스라이팅 메시지 아닐까? 네가 다 끌어안고 네가 그냥 뒤집어 써라라고 하는 것 같지 않아? 이거 무슨 사랑의 고백 같지만 사실은 그동안 했었던 가스라이팅 느낌이야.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 정말 남편 위하는 여자였으면 애초에 윤석열이 잘못된 길로 안 가도록 내조를 잘했겠지. 그렇게 남편 위한다는 여자가 석열이 구속됐을 때 면회도 안 갔어? 패턴이 늘 똑같은 것 같아. 남 탓하고 가스라이팅 그리고 내가 죽겠다 협박까지. 이거 완전 김건희식 말장난이자 가스라이팅 아니야? 결국 메시지의 핵심은 하나야. 석열아, 얼른 나가서 불어라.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. 다 네가 했다고 해라. 이거 아닐까? 남편이 이걸 못 알아듣고 계속 버티면 건희는 어떻게 할까? 또 다른 메시지, 또 다른 협박, 그리고 또 다른 거짓말로 휘젓는 거지 뭐. 구치소판 정치 드라마 시즌2가 시작됐어. 중요한 건 이거 같아. 김건희는 지금도 감옥 안에서 정치 게임 중이고 말장난 중이라는 거. 안쓰럽게? 동정심? 그건 이제 국민들이 안 속지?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든 죄 죽어서까지 짊어져야지. 그러니 우리 국민이 들을 메시지는 단 하나. 쇼는 이제 그만하고 죗값은 확실하게 받자. 이거 아닐까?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이건 절대 가스라이팅 아니야. 진짜 플러스 효과 보장인 거야.